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은 SS7 운명의 타로 시즌 정신지배 시공유실 유가 오천억 디피에스 세팅 무작정 따라하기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 아득한 팔 티어 풀 메아리에 풀 나침반 세팅으로 파밍이 가능한 수준이고요. 딥스 파밍도 가능합니다. 단 풀메아리의 고급 나침반은 빠르게 파밍은 좀 어렵고 생존이 아직 취약하므로 아득한 팔 티어 파밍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장비들도 제로 티어 옵션들도 챙겨줬고 보호막 만 삼천 이상에 생존도 십만 이상 나와서 괜찮은데 결정이 확실히 많이 들어갔어요. 아직 들불 세팅까지 못해서 충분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전투정보실의 랭커들 세팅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현재 결정을 악몽과 타로로 주로 벌고 있고 아득한 팔 티어부터 본격적으로 결정을 버는데 약 이천억 정도 데미지가 나오면 그때부터 바로 아득한 팔 티어 파밍 가시면 됩니다. 아직 진급 옵션과 절대자 옵션들을 모두 제로 티어로는 못 올렸다는 점 참고만 해주세요. 자, 영상 순서는 아이템과 스킬, 재능, 계약, 히어로 특성 순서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SS7 운명의 타로 시즌 정신지배 시공유실 유가 디피에스 오천억 세팅 무작정 따라하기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입니다. 자, 투구는 최대 보호막이 높은 베이스를 쓰고 있고요. 진품 옵션으로 오라 효과나 부식저항 관통, 엠피 봉인 보상, 지혜 정도 챙겨주세요. 자, 해당 장비 보호막 옵션과 지혜, 심화 효과, 수확시간, 주변 적이 받는 데미지 추가 정도 챙겨줬고요. 나중에 심화 효과 대신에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 증가 옵션 챙겨주세요. 수확 쿨타임 옵션은 장비 총합으로 처음엔 사백일 퍼센트까지 정도 챙겨주시면 되고요. 하이엔드로 가실 때 구백일 퍼센트 이상 챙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선셋 로브 침식된 걸 쓰고 있고요. 액티브 스킬 레벨 플러스 삼짜리로 침식된 거 써주세요. 자, 스킬 레벨이 삼십 이상이 되면은 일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약 십 퍼센트의 모어 데미지가 붙어서 스킬 레벨 삼십 정도 되면 수확이나 심화 옵션 챙겨주시면 되고요. 갑옷은 선셋 로브를 쓰는 이유가 액티브 스킬 레벨 증가도 있지만 수확 시 보호막 즉시 충전도 있어서 생존에 영향이 꽤나 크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갑옷도 레어로 바꿔주시면은 보호막이 이만에 가깝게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목걸이입니다. 지혜 베이스 목걸이를 쓰고 있고요. 사악한 침식 저주 발동을 해몽 컨텐츠로 붙여서 써주세요. 아이템 옵션으로 지혜, 에너지 장벽, 엠피 봉인 보상, 최대 보호막, 오라 효과, 엠피 봉인 보상, 각종 저항 등을 붙여서 쓰고 있는데 에너지 장벽, 엠피 봉인 보상이나 엠피 봉인 보상 요 둘 중에 하나는 영 티어로 올려서 써주셔야 패시브 스킬을 모두 쓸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장갑은 진품 옵션으로 원소저항 최대치를 썼는데 뭐 이건 굳이 챙길 필요는 없으시고요. 뭐 지혜나 아니면 데미지 올라가는 옵션이어도 괜찮습니다. 아이템 옵션으로는 장비 보호막 옵션과 액티브 스킬 레벨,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 심화 효과, 각종 저항 챙기시면 되고요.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는 사백일 퍼센트만 넘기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일 티어로 올릴 필요는 없고 나중에 하이엔드 때 제로 티어까지 올려주세요. 자, 다음 허리띠는 channeling 중첩 상한과 최대 보호막, 지혜, 심화 효과, 각종 저항 달아서 썼고요. 나중에 갑옷 바꾸면서 저항을 해결하게 되면 저항 한 줄 대신에 절대자 옵션에 일정 확률로 이중 데미지 부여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신발은 군왕의 은총 쓰고 있고요. 장비 보호막과 수확 쿨타임이 모두 침식된 걸로 쓰고 있습니다. 수확 쿨타임은 일 초짜리로 써주셔야 데미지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이동속도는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걸 써주세요. 반지를 Gathering Wind를 쓰고 있어서 이동속도를 깎아먹기 때문에 신발에서 이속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반지는 Gathering Wind와 레어 반지 한 개를 쓰는데 Gathering Wind는 왼쪽 반지 슬롯에 장착 시 channeling 최대 숫자가 높을수록 비쌉니다. 자, 그리고 이동속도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 가까운 걸 써주시고요. 주로 점멸 스킬로 이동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동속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레어 반지에서 챙길 옵션은 최대 보호막, 지혜, 데미지, 심화 효과, 부족한 저항들이고요. 해몽 컨텐츠 옵션으로 이십 레벨 고통의 올가미 저주를 발동한다를 쓰고 있는데 지금 목걸이와 반지에서 모두 저주를 걸게 되면 추가 저주 한 개 적용 옵션이 필요합니다. 혼불이나 뭐 정령 중에 흉조를 써서 해결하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혼불로 해결하시는 게 가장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진품을 쓰시게 되시면 초급 옵션부터 제로 티어로 만들어 주시고 절대자 옵션으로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와 이중 데미지 부여 또는 부식 저항 관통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무기인데요. 레어 무기 두 개 쓰고 있습니다. 진품 옵션으로는 지혜를 쓰고 있고요. 어, 데미지가 증가하는 옵션들이면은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옵션으로 지혜, 수확 옵션, 부식 저항 관통, 심화 효과, 부식 데미지, 수확 쿨타임 옵션 요것들을, 어, 붙은 걸 써주시면 되고요. 무기에서 수확 쿨타임 옵션 일 티어만 붙어줘도 뭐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챙겨줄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수확 쿨타임 일 티어는 꼭 붙여서 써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원소와 부식 저항 관통 일 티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도 주술 스킬 레벨 플러스 이로 바꿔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만 이 절대자 옵션이라 이게 언제 붙을지 몰라요. 저도 지금 이 무기에만 주술 스킬 레벨 플러스 이를 붙이려고 어, 몇천 결정을 부었는데도 아직 안 붙어서 못 쓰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무기는 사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으니까 가급적 장비는 구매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은 스킬입니다. 오백억 세팅과 살짝 바뀐 점이 있습니다. 저주 두 개를 해몽 옵션으로 걸게 되면서 이 다른 버프를 쓰게 되었고요. 패시브 스킬도 한 개 바뀌었으니까 잘 봐주세요.
자, 일단 정신지배, 정신지배는 이 정신지배 집중, 고통의 심화, 심화보조, 수호, 둔화 이렇게 연결해서 쓰고 있고요. 이 정신지배 집중을 쓰시면 보스 딜이 더 올라가서 현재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엠피 급증의 효과 강화, 스탠바이, 쾌전 달아서 쓰고 있고요. 자, 전면에다가 고속질주, 간헐적 폭발, 쿨타임 가속 달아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둠의 늪 보조 데미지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심화 보조, 지면 분열, 고통의 수확, 어둠의 늪 고인물, 그리고 주술 제어 이렇게 달아서 쓰고 있고요. 이 어둠의 늪 고인물을 쓰시게 되면은 어둠의 늪이 캐릭터 발밑에 생기고 계속 따라다니게 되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뭐 굳이 스탠바이나 촉발제로 쓰지 않고 직접 시전으로 쓰셔도 충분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딜 상승이 괜찮아서 지금 쭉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밀의 기원의 스탠바이, 쿨타임 가속, 효과 강화 이렇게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은 정밀 깊은 고통의 봉인 제어 오라 증폭, 그 다음에 주술 증폭의 오라 증폭 봉인 제어, 정밀 에너지 장벽의 봉인 제어 오라 증폭, 마지막으로 부식 증폭의 봉인 전환 봉인 제어 이렇게 달아서 쓰고 있고요. 자, 부식 증폭은 봉인 전환을 써서 이 에이치피 봉인으로 지금 바꾼 건데, 목걸이에서 엠피 봉인 보상 옵션 챙기셨으면 오라 증폭 쓰시면 되고요. 어, 만약에 엠피 봉인 보상 옵션이 부족하면 이걸 봉인 제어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정밀 일치 단결이나 뭐 정밀 이기주의 보조 스킬까지 써주시면은 요 패시브 스킬들이 더욱 강력해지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혼불은 지금 channeling 중첩 상한 플러스 일에 추가 저주 시전 옵션 붙은 거 한 개와 주술 제어 이십 레벨짜리 붙은 거 요거 하나 써주고 있는데, 이 channeling 중첩 상한 플러스 일 대신에 뭐 원한 삼십 레벨짜리 써주시면은 데미지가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굉장히 비싸서 아직 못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재능과 신격의 석판 부분입니다. 이거는 뭐 계속 똑같은데 그래도 뭐 처음 보신 분이 있을 거니까 설명드릴게요. 자, 기만의 여신에서는 풍운과 금기의 힘 찍어주시고요. 패시브 노드는 영상에 나온 그대로 찍어주시고, 이건 구십오 레벨 기준입니다. 자, 그리고 초능력자는 심화와 그리고 정화절단 어, 요거 찍어주시고요. 패시브 노드도 영상에 나온 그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둠의 술사에서는 냉담한 눈초리와 개척자의 길 찍어주시고요. 패시브 노드 또한 그대로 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격의 석판은 주술 스킬 레벨 플러스 일이나 뭐 모든 스킬 레벨 플러스 일, channeling 중첩 상한 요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붙고요. 그 다음에 어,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나 지혜 퍼센트 증가, 뭐 지속 스킬 레벨, 뭐 부식 스킬 레벨 뭐 요런 거 붙은 거 써주시면 되십니다. 어, 그리고 아직 들불 세팅이 안 됐는데 요 등불을 쓰실 때는 아마도 신성의 일각을 쓰실 거예요. 신성의 일각 옵션 두 줄 중에 마지막에 붙은 옵션이 채널링 중첩 상한이 붙은 걸로 써주시면은 데미지가 엄청 올라갈 겁니다. 대신에 엄청 비싸기 때문에 저는 장비부터 세팅하고 나중에 올릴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세팅이 안 돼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계약입니다. 자, 전투 정령은 채널링 중첩 상한을 주는 스윙보니, 그리고 쿨타임 회복 속도 증가가 붙어있는 그윽한 왕의 혼, 요 두 개가 제일 좋고요. 뭐 그 다음에는 뭐 화염검객이나 흉조를 써서 추가 데미지 확보해 주시면 좋은데, 레전드 정령이 없으시면 주술이나 뭐 지속 데미지 관련 정령 중에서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정령은 뭐 갖고 있는 게 사람마다 다 달라서 갖고 계신 것 중에서 제일 높은 등급의 정령을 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리고 드롭 정령도 마찬가지로 높은 등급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히어로 특성입니다. 자, 근원의 추억은 기본 특성으로 지혜 붙은 거 쓰시고요. 자기 수호의 추억은 최대 보호막, 진격의 추억은 이동 속도가 기본 속성인 거 쓰시고요. 고정 옵션으로는 히어로 특성 레벨 붙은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공격 및 주술 막기나 뭐 심화 효과, 아니면 쿨타임 회복 속도 증가 요런 게 좋고요. 그 다음 저렴한 것 중에서는 이제 데미지 올라가는 거 쓰시면 됩니다. 자, 랜덤 옵션으로 붙는 것 중에서도 공격이나 주술 막기 확률, 그리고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 심화 효과 등이 좋고요. 최대 보호막이나 뭐 주술, 지속, 부식 데미지도 임시로 쓸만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성은 시공간 정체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세팅하셨으면은 아득한 팔 티어에서 편안하게 파밍이 가능합니다. 오백억 세팅해서 장비 먼저 맞춰주시면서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 사백일 퍼센트까지 세팅하시면 이제 뭐 천오백억이나 뭐 이천억 정도 디피에스가 나올 텐데, 거기서부터 장비 제로 티어로 올리고요. 절대자 옵션들 하나씩 맞춰주시다 보면 금방 오천억까지 올리니까 뭐 정신지배로 쭉 달리실 분들은 부지런히 파밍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는 목회자 정령이 있으신 경우에는 악몽이 가장 파밍이 좋다고 하니까 있으신 분들은 악몽 열심히 돌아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